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와, 모든 사람 파찬스. 자, 모델워킹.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laughs> 자, 패션 테러리스트님. 근데 은근히 또 잘 어울려. <laughs>
와, 잘 갔다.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대박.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ice! 이거는 거의 용왕님이 던져준, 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은데 바람은 약간 있지만 날씨 맑고 따뜻하고 공치기 좋은 날씨입니다. 잔디도 아주 많이 올라왔어요. 여기는 레이크코스. 자, 첫 홀부터 파5 500m가 조금 안 되네요.
맛있네요.
브랜드?
이거 예일대학교에서 협찬해줬어요.
<laughs>
아, 네, 돈은 냈을 거예요. <laughs> 협찬은 받았지만 돈은 냈을 거예요.
내돈내산이지만.
내돈내산 협찬.
<laughs> 내돈내산 협찬.
내돈내산 협찬.
<laughs> 내돈내산.
아, 도치님께 협찬을 받았죠.
<laughs>
쉐익스님 파5 티샷. Good shot! 역시 역시 좋습니다.
아, good shot. 한가운데 약간 우측.
다행이다.
털이어서 그래. 나 뺀, 나 뺀.
나 빼, 나 빼. 계속 가고 있어요. 위에 외투를 다시 입으신 이재희님. <laughs> 아, good shot. 또 같은 방향 나랑. 새로운 패션 창조. <laughs> 처음에 입고 온 옷은 뭔지 모르겠어. <laughs> 여기 공 하나, 벙커 전에 하나 있고. 와, nice shot. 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Second shot.
보세요.
Nice! 깔끔하게 치시고요. 다음은 벙커에 빠진 쉐익스님 샷. 오, nice!
잘 쳤다.
와, 어려운 곳에서 nice shot입니다.
네, 170m인데 잘 맞으면 딱 가는 거리라.
5, 세 번째 샷.
그냥 가운데를 보고 약간 열려도 된다는 느낌으로, 내가 벙커는 안 들어가겠다는 느낌으로.
와, 잘 갔다. 대박. 잘 쳤어, 잘 쳤어.
잘 맞았어.
와, nice on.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 감사합니다.
Nice.
내가 이거 벗어줄까? 근데 아마 패션은 <laughs> 꽝일 텐데.
이미 패션 깡이야.
<laughs> 자, 패션 테러리스트님. 근데 은근히 또 잘 어울려. 느낌 있어. 원래 이렇게 입은 것 같아.
그래.
자, 네 번째 샷 85m 9번.
오! 약간 열렸지만 엣지? 엣지에 걸렸는데 벙커로 굴러서 내려갔어. 내려갈 언덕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제 거는 저기 가운데로 잘 갔고요. 여기 왜 벙커 한 분 더 계시죠?
알겠습니다.
먼저 벙커샷. 와!
아니, 발자국이 들어갔어, 내 거.
이거 좀 정리하고 빼고.
볼 보세요. 네.
와!
와!
와, nice out!
어.
조금만 더 세게 칠걸. <laughs> 이거 쉽지가 않은데? 내리막인데?
내리막, 내리막.
Nice par!
아, 감사합니다. 팝 보고 2번 홀. 여기 왼쪽 벙커 보고 치시면 좋다고 합니다. 후반전엔 버디 하나.
버디 하나 가야죠.
<laughs>
우리 도치 커플 하나씩 하나씩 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Nice! 아, 시원하게 쭉쭉 날아가는 샷.
아, 아유, 다행이다. 아까 뭔가 치면서 불안했어.
Nice!
우와,
파워샷 때렸습니다.
후반전 장타다 이게.
와, 뭐야.
<laughs> 와, 대박.
와.
<laughs> 캐디님 인정. <laughs> 와, 근데 진짜 멀리 나갔다. 오, 후반전 장타? 자, 압박감 속에서. 와, 이건 들어오겠다. Nice shot. 와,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계속 가고 있어. 도로 협찬.
가고 있어.
도로 협찬 중. 도로 타고 제일 많이 갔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그러기에는 도치님이 너무 많이 때렸다.
도치님 사기.
<laughs> 와, 남자들은 많이 남았어. <laughs> 똑바로 친다는 느낌으로.
똑바로 친다는 느낌의 second shot. Nice!
벙커만 가지마, 벙커만.
벙커 넘었다. 넘었다. Nice on. 형님 nice shot.
아, 감사합니다. 약간 튕겼지만 벙커 안 들어간 거에 만족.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laughs> 저기까지 날아갔어.
아, 진짜. 오, nice! Second까지.
호수가 많은 엘리시안 CC입니다. 여기는 레이크 코스라 호수가 더 많이 보일 예정입니다. 기억이 안 나요. 작년에 오긴 했었는데 어떤 코스에서 쳤는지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서 새로운 기분으로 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샷 90m. 와, 좋다. 잘 떠서 가고 드로우 살짝 걸리고 nice on, nice on.
Nice. 다행이다. 참.
여기 볼 하나, 그리고 그린에 하나, 저쪽 그린에 하나.
이제님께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뭔가 그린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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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핀 위치가 너무 맞아요. 거의 저만큼은 보셔야 될 것 같고 내리막도 타기 시작하면 멈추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내리막도 있는 거죠. 네. 저기 오르막 갔다가 내리막 이렇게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엄청 어렵네. 원래 거리는 한 10m 좀 넘어 보이는데 내리막도 있고 8m 정도만 왼쪽으로 굴려볼 생각입니다. 잘 갈지는 모르겠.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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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아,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파펫? 파펫? Nice, nice, nice 파!
감사합니다.
Nice 파. <laughs> 파 아니면 안 하는 형? <laughs>
<laughs> 후반전엔 파파. 파3 느낌. 3번 홀 레이크코스 3번 홀 파3. 여기는 별다른 장애물이 없어서 그냥 깃발 보고 치면 될 것 같아요. 왼쪽 벙커만 조심하고. 오, 살아는 있을 것 같은데.
자, 파3홀 셰익스님의 티샷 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급하게 치다가 몸이 들렸어요.
Nice!
Nice! 아, 좀 열렸다. 밀렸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파하기 좋은 자리. 파하기 좋은 자리. 보기도 하기 좋고. <laughs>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잘 간 것 같아요. 일단 임팩은 좋았고 방향도 괜찮았어요. 공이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붙었으면 좋겠네요. 티샷을 미스해서 세컨 샷이라도 잘 쳤어야 되는데. 와, 방향 좋고. 와, 불러서, 불러서, 불러서. Nice on. 티샷 미스한 2인.
네.
<laughs> 하지만 세컨 샷은 잘 쳤습니다.
<laughs>
<laughs> 둘 다 근처에 있어요.
둘 다 괜찮아요.
눈으로는 35, 이걸로는 37. 아, 2m 차이다. 2m 차이.
볼 보세요. 와, 뒷땅 났어.
저기만 넘어가면 돼. 저기만 넘어가면 돼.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넘어갔다.
못 넘었어.
아, 조금만 힘 받았으면.
아, 그니까. 아니, 뒷땅이 나가지고.
자, 여기 이렇게 다 모여 있고 세컨 샷을 잘 쳤습니다. 티샷은 다들 좋지 않았는데 <laughs> 세컨 샷 잘 쳤으니까 다 파찬스. 모든 사람 파찬스. 오, 우와.
와, 엄청 센데?
<laughs> 거기서 내리막이었나 보다.
Nice.
와, nice par.
와!
와, nice par, nice par. 자, nice par. <laughs>
아, nice! Nice 파!
감사합니다.
과감한 샷.
파한 사람이 잡는 거야?
파한 사람 이거 이렇게 바톤이야. <laughs> 이거 잡으면 파해. <laughs>
느낌 좋은 파한 느낌으로 파를 부르는 카메라 앵글. 이제이님 퍼팅 보겠습니다. 아, 점점 멀어져 가죠. 자, 다음 쉐익스님 퍼팅. Nice touch.
아, 멘트 더 갔어야 되나 봐.
아, 깨비 사건.
보기.
자, 키포 부부 마무리. 깔끔.
진짜 딱 그림자대로 갔어.
그림자대로 가셨나요?
와, nice par.
아, nice.
와, nice par.
감사합니다.
누가 첫 버디를 하는가?
아, 버디.
<laughs>
이제 버디 차례다.
누가 하는가?
버디는 그러면
버디는 나의 것. <laughs> 배고프다, 근데. 항상 골프만 나오면 배고픈 것 같아. 오늘은 국물을 먹어야 되나? 4번은 핸디캡 1번이다.
네, 맞아요.
왜, 옆에 물이 있네. 엄청 큰 호수가 있어. 엄청 큰 호수가 있고, 여기 벙커 우측을 보고 치라고 하십니다. 330m. 파4. 도치님 티샷. 와! 진짜 잘 맞았다.
아, 대박 사건.
오잘공. 와.
이런 날도 있죠?
오잘공.
아, 감사합니다.
오잘공, 오잘공.
이런 날도 있어야 골프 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은 쉐익스님의 티샷. Good shot! 와, 진짜 장난 아니다. 힘이 빡 실렸어요.
알겠습니다.
파워 드라이버.
아유, 감사합니다.
와.
여기 옆에 물이 엄청 큰 게 있어. 절벽이야, 절벽.
어머, 대박. 진짜 그러네.
와우.
근데 그냥 호수가 아니라, 아, 물이 없는 거구나.
나.
아, 그냥 옷은 아니네요.
<laughs> 나 그래서 되게 깊은 줄 알았어.
그냥 호수가 아니라 물이 없는 호수야.
<laughs> 페이크에 속았습니다. 저건 물이 엄청 깊은 게 아니라 물이 아예 없네요. 자, 파워샷.
파워샷, 파워 드라이버의 주인공.
파워샷 하는 홀은 다 파하는 것 같아.
아, 맞네. 진짜 파워샷만 나오면 된다.
파워샷만 나오면 돼. 풍경이 예뻐요.
Nice!
와, nice shot.
와, 파워샷 draw로 뿜어냈죠.
오, 오, 계속 굴러가고 있어.
오, 저.
감사합니다.
와, 파워샷. <laughs> 야, 세리머니까지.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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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오잘공 세리머니까지. 파워샷, 파워샷 세리머니. 오늘 컨텐츠가 너무 풍부한데? <laughs> 와, <laughs> 이것도 오잘공이다.
와, 소리가 너무 좋다.
대박.
아, 이거 좀 잘 맞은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인정, 인정.
아, 왜 이래 다들.
야, 왜냐면 날씨 덜 추워지니까 조금 칠만해.
와, 다들 오잘공급.
이제 누가 버디를 잡으면 누가 버디를
아,
그렇죠, 그렇죠.
잡느냐,
다음에 이제 버디 차례다.
이제.
누가 오늘의 첫 버디를 잡느냐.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근데 나
근데 누가 첫 버디를 잡느냐, 누가 저기 물로 먼저 들어가느냐.
<laughs> 아, 두 가지 관전 포인트가 있구나.
<laughs> 이번 노래 두 개 다 나올 것 같아.
두 가지 관전 포인트.
<laughs> 아, 하늘 너무 예쁘다.
오늘 근데 미세먼지 좀 있나?
오, 우리 엄청 멀리 왔어. 세컨 샷 치러. 하나, 둘, 셋. 여기 앞에 있는 게, 와, <laughs> 대박. 아니, 두치님 왜 이렇게 세게 치는 거야? 여기 봐. 자, 한 30m? 2, 30m 차이는 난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세 개. 수리지가 있다. 수리지는 드랍 해야겠다.
프리즈 약간 빼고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빼고 쳐야 돼. 요게 내 거. 자, 뒤에부터. 잘 맞을 것 같은 좋은 느낌. 와, 진짜다. 방향 좋고. 와, nice on. 버디 찬스.
아, 좋죠, 좋죠.
와, 예감은 틀린 적이 없죠.
역시 예감대로 가는 거죠. 다음 예감이 좋은 EJ님. Nice! Fade로. 어? 우와! 와, 거의 <laughs> 이거는 거의 용왕님이 던져준.
해저드인데 해저드가 아니야. <laughs> 해저드 맞고.
와. 와. 와.
러프까지.
그러니까
Nice on까지.
러프까지.
아, 오늘 엄청난 다이나믹한 라운딩입니다. 다음은 쉐익스님 진정하시고요.
몰라, 별의별 게 다 나와.
Nice.
Nice.
아, 살짝 왼쪽 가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on.
아, nice, nice.
Nice on. 공이 서요.
진짜 공 잘 섰다.
Nice.
감사합니다.
백스핀.
약간 좀 땡겼지만 그래도
아, 너무
Nice.
제주도.
와!
오, nice, nice.
와, 와, nice on, nice on, nice on.
Nice!
와, 다 on, 다 on.
역시 또 파를 노리는 장타자.
다 on 중에 해저드 들어갔다 나오신 분이 있죠?
<laughs> 자, <laughs> 상황 설명을 해줘야 돼.
거의 용왕님이 던져준 공. <laughs>
여기가 해저드인데 여기를 맞고 튀어서 벙커를 넘겨서 저기 러프쯤에 잘 가 있습니다. 여기를 맞고. <laughs> 아니 이거 <laughs> 맞고 어떻게 튀어? <laughs> 와, 이거, 와, 여기.
와, 이건 수제비샷 이상이야.
<laughs>
아, 예. 울어버리네요. 오, 온다!
온다, 온다. 아, 또 잠시만 비켜줘.
오, 좋아요, 좋아요.
아, 약해.
좋아요!
약해, 약해.
제발 좋아요. 아, 정말
아,
어렵네.
어렵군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 나이스! 아야! 오, 뭐야 이거? <laughs> 그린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거? 거기
버디를 보기로다, 진짜 버디를 보기.
핸디캡 1번인 이유가 있어.
그린이 어렵네. 다 버디 찬스에서
버디가 보기로.
보기.
버디가 보기로.
와, 여기는 되게 어려워 보인다.
벙커 보고 치시면 좋아요.
네, 여기가 5번 홀인데 레이크 5번 홀 파4 370m.
파4 쉐익스님의 티샷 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너무 잘 쳤습니다.
레이디티도 길다. 305m. 화이트 티 370m, 레이디 티 305m. 오, 나이스. 가운데 잘 갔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이거 제 거 같아요. 타이트. 똑바로 치는 느낌으로 벙커가 있으니까 그냥
Second shot 170m. 아이고, 약간 위에 친 건가? 탑볼?
어렸을 때부터 이상했거든.
아유, 다들
<laughs> 다들 <laughs> 시작됐다. 이제 다들 시작됐어. 다들 이제 몸이 힘들어서. <laughs> 근데 경치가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여기.
자, 모델워킹.
아니, 모델워킹.
<laughs> 모델워킹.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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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 지팡이 뭐야?
<laughs> 왜 그거 있잖아, 그 골프에 반하다?
<laughs>
뭐 이러면 이렇게 찍잖아, 이렇게.
아,
<laughs>
제 세 번째 샷, 90m. 아이고, 또 땅볼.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와, 좋다.
나이스.
와, 들어가는 거 아니야? 와, 거의 붙은 거 같은데?
오, nice. 우와, 좋다.
Nice!
야, 진짜 뭐 신기해.
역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프로치가 잘 됐어요. 오케이 거리로 와서. 오케이. 오케이.
오, 터치 좋고요.
오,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키도키. Nice.
우와, 좋다.
Nice!
Nice, 들어간다.
아, 야.
아!
너무 깨비.
팟.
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홀.
Nice!
와, 아름다운 코스.
와, 멋지다.
와, 호수가 진짜 예쁘네. 버디를 노리십니까? 파를 노리십니까?
저는 파를 노립니다. <laughs> 난 솔직합니다.
Nice!
와우.
오늘 사이가 좋아요.
Nice! 와, 소리 좋은 것 봐.